57 핸드메이드 펜인데요. 전통 옻칠 기법을 살려서 만든 상품입니다. 우리가 전통적이면서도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붓, 문방사우의 하나인 주판활용 연적이랑 종지 형태로 밑받침을 깎아서 어떤 우리 정체성을 나타내고자 한 거고, 실용성과 장식성을 겸비해준 상품입니다. 모든 게 자판 시대니까 그거보다는 손글씨로 쓴 그 손맛, 사람과 사람 속에서 정이 오가고 어떤 소통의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